레시니페라톡신. 모로코의 산악지대에서 자라는 등대풀 속의 식물인 백각기린이 가진 독으로 스코빌 척도는 순수 캡사이신의 1000배인 무려 160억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매운 물질입니다. 이름에 붙은 톡신이라는 단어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독의 한 종류이며 그 중에서도 신경독으로 1g이라도 먹으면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극소량만 섭취하더라도 구강 내 화상을 일으키고 체내 감각 뉴런들을 활성화시켜 몸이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을 유발시키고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한다고 합니다. 이때 느낄 수 있는 고통의 정도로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최대의 고통인 작열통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또한 치사량은 1티스푼 이하이며 이 이상 섭취 시 매운 걸 느끼기도 전에 높은 확률로 고통으로 인한 쇼크사로 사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량 섭취 후 운 좋게 살아남았다고 하더라도 영원한 미각상실, 식도염을 거쳐 위궤양, 장궤양, 신장 기능 약화, 다발성 장기부전 등 치명적인 인체 손상 및 건강 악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평생 고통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널리 알려진 독극물인 그라목손보다 위험한 수준입니다. 안타깝게도 청산가리, 그라목손 등 다른 독극물처럼 널리 알려져 있지 않아 모르는 사람이 과반수일 뿐더러 검색만 하면 상품이 나올 정도로 구매가 매우 쉬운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해외에서는 순수 레시니페라톡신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구할 수 있으며 미국 기준으로 1mg에 145달러, 한화로 약 16만원입니다. 백각기린도 인터넷으로 쉽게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구하기 쉽다는 점을 이용하여 이를 복용해 자살하는 사람이 늘어났었는데요. 자살뿐만 아니라 일본에선 고교생이 이를 에너지 드링크에 타서 동급생을 독살한 살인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영향인지 정확하진 않으나 우리나라에서는 이후 많은 상품이 내려갔는데요. 우리나라에선 관세법에 따라 위험물로 분류되어 있으며 이를 무시하고 허가 없이 구매를 한다면 통관 과정에서 위험물로 취급받아 경찰의 조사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500만 스코빌이 넘어가는 핫소스를 통관시키려다 위험물 취급받고 경찰 조사를 받은 사례가 있다 하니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런 위험물질을 구매하시는 일 없으시겠죠?
저는 이 물질에 대해서 알고 나니 매운맛이 왜 맛이 아니고 통각에 속하는지 알겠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